여러분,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보게 되면 창세부터 감추어진 비밀을 여러분 알고 싶지 않습니까? 이 감추어진 비밀을 알려면 그러기 위해서는 내 육의 것이 깨어져야 돼요. 이게 육의 속성이 깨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들려지지 않더라고요. 철저히 내 속에 있는 내 생각으로 내 자아로 보려고 하는 그 성경들이 다 깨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성도들이 기도하면은 천사들이 무엇을 가지고 올라가죠? 금 항아리로 그 기도를 받아서 올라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금 항아리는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의 들을 수 있는 그 금은요, 불순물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 속에 한 천사가 그 그릇을 가지고 올라가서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했죠? 그 제단에 땅에다가 던졌다 그랬어요. 그 땅에다 던진 것이 뭐라 그랬었어요? 나의 마음에, 이 마음 땅에 던졌다는 거예요. 마음 땅에 왜 던졌을까요? 이 불을, 내 안에 있는 육의 속성을 가리켜서 하는 거죠. 말씀이 참된 말씀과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게, 들어오게 되면 내 안에 이 악이 너무 많더라고요. 증오와 분노와 그동안에 살아왔던 그런 섭섭함 너무 많더라고요. 이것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참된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되죠. 하나님의 참된 소리를 듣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갈 수 없다는 것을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땅에다가 쏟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뭐요? 고난이라고 연단이라고 하는 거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배워야 됩니다. 성경을 왜 배워야 돼요? 내 성경을 배워서 내 악, 내 속에 있는 근본적인 그 죄성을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말씀을 배워서 십자가에서 나의 그릇된 사상들을 죽는 것을 가리켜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혈기, 자존심 여러분들이 있으면 그것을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처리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밖에 은사, 표적, 하나님이 이것을 폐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이 반드시 폐해야지만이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서 일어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은사는 뭐라고요? 말씀의 은, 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표적, 표적 그러는데 표적을 보여달라는데 여러분 표적을 받으려면 어떤 표적을 보여줘야 되겠어요? 내가 죽고 살아나는 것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내가 죽고 살아나야 되는 거. 자, 여러분 보십시오. 성경에서 보게 되면 첫 것은 다 폐했어요. 십계명에 처음 받았을 때 십계명도 폐했죠. 율법도 폐하고 다 폐하고 나중에 복음으로 세워져야 돼요. 여러분 치아도 보니까 유치가 있더라고요. 그 유치도 뭐예요? 처음의 것은 폐하고 나중에 것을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내 악이 세워진 것들을 그것을 폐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인이 뭐 이렇게 할 말이 많습니까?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되게 되면 그 혈기를 내가 다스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는 뭐였죠? 구약에는 하나님께 예물을 짐승을 잡아서 드렸어요. 신약에 와서는요. 신약에 와서는 물질을 드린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는 바깥에 행하는 것을 내 안에서 행하라는 거예요. 이 안에서 행하는 것이 뭐겠어요? 내 안에 짐승을 잡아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피 흘림이 없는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누가 주변에서 내 자존심을 건들고 주변에서 나의 모욕감을 줬을 때 그때 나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혈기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제단에 올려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어디로 갔어요? 남방으로 내려갔을 때 그 앞에 뭐가 있었다 그랬죠? 아이 더미가 있었다 그랬어요. 그 아이 더미가 뭐예요? 죄라 그랬다고. 죄. 그 죄를 발견하게 되면 그 자리에서 뭘 했어요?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자기의 성질을 죽였다는 거예요. 자기의 잘못된 생각들을 철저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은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남방으로 내려갔다 했어요. 남방. 남방은 뜻이 뭐라 했었어요? 바싹 마른 땅이라 했어요. 동쪽에서는 하나님 말씀이 또 오는 거고, 서쪽은 말씀이 내가 무르익어가는 것을 얘기를 하고, 그러면 북쪽을 향해서 가는 것은 뭐라 그랬었어요? 북쪽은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비밀. 그 비밀을 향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요새는 참 보기 힘들지만 옛날에 사람이 죽으면 상해를 타고, 상해, 그 상해를 타고 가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북만 상천길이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는 그것을 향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동쪽과 서쪽과 남쪽과 북위를 그걸 잘 내가 알고 제사 드릴 때가 어디인지를 찾아서 드리게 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은 다른 사람에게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다른 사람에게는 뭐예요? 떠나다, 부족하다, 실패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떠났다는 거예요. 부족하다는 거예요. 실패했다는 거예요. 무엇을요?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그 참된 말씀을 듣지 않고 떠나는 거예요. 그 길은 무슨 길이에요? 나를 버리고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십자가를 안 지잖아요. 부족하다는 거예요. 실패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뭐예요? 처음에는 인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에베소서 교회가 인내잖아요. 인내로 시작해서 공의로 끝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말씀에서 자꾸 떠나는 거예요. 말로는 말씀을 사랑하라, 사랑한다면서 이를 만나게 되면 나는 말씀에서 떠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는 이렇게 떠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오기도 전에 떠난다는 거죠. 그리고 뭐라 했어요? 저희, 저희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보아도 보지 못한다는 것은 뭐예요? 인지하다, 경험으로 알다, 마음의 눈으로 보다, 능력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 감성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요, 내 마음으로 들어야 돼요. 이 말씀이, 아, 그게 참된 진리의 말씀이 그 말씀이었구나. 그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뭐예요? 체험이 되어져야 돼요. 경험이 되어져야 된다니까요. 있는 데서는 빛의 사람들이 모여 살아야 되는구나. 어둠에 있는 사람은 어둠에 모여서 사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그걸 뭐라 그러죠? 끼리끼리라 그러죠. 끼리끼리. 끼리끼리라 그래요. 끼리끼리. 우리는 어떤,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온전한 삶을 이루게 되고 우리는 천국에 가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무엇을 말합니까? 반드시 체험해야 돼요. 이 말씀이 정말 그러한지 아닌지를 내가 체험해야 돼요. 뭘로요? 감성과 이성으로 체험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내 영혼이, 내 영이 깨달아져야 돼요. 이 영이 깨달아지고 이 영이 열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단단하게 나를 감싸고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는 것을 봐야 돼요. 그게 자존심일 수가 있고요. 내 의가, 내 의가 있을 수도 있고요. 열등감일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감싸고 있는 것들이 반드시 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깨어지지 않으면 참다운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감정으로 듣지 마십시오. 마음으로 느끼고 깨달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이 뭐라 했죠? 그리스도의 말씀이 네 안에 있는가 확증하라 그랬어요. 그렇지 않으면 뭐 한다고요? 버리운다 그랬어요. 버리운다. 예수님이 우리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라 그랬었어요? 내 육의 속성을 멸하기 위해서, 내 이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돼 있죠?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그 귀신들을 멸하기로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원래 진노의 자녀였다는 거예요. 우린 진노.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내 안에 있는 거 육의 속성을 처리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서 천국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말씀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이 말씀이 이루어지려면요, 육의 속성이 빠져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나볼 수 없다는 것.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함으로 이루어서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떤 기도를 하셨습니까? 예, 이제는 기도를 하나님의 합한 기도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도 그런 기도를 해요. 내 마음이 불편하고 내 마음이 답답할 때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리고 하늘의 비밀을 내게 좀 열어달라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뭐요? 하늘의 비밀을 열어, 열어 주옵소서. 그 하늘의 비밀이 열려지고 하늘의 그 말씀이 내 안에 깨달아지고 내 몸에 익힐 때 그, 그 기쁨은요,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러고 행복감이 스며들어오면요, 어떻게 할 줄을 모를 정도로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뭐야? 여러분들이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예수를 만나게 해주는 중매쟁이라. 저도 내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만나보라는 어떤 하나의 중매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내가 여러분 구원시켜 줄 수 없습니다. 구원은요, 철저히 일대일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만희가 구원시켜주는 거 아니에요. 손계문이가 구원시켜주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속지 마십시오. 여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요새 세상이 얼마나 탁해져 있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얼마나 영계가 가려져 있는지 여러분 이거 인식하셔야 돼요.
죄 속에 있으면서, 죄 가운데 있으면서 그 죄라는 걸 인식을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밥을 먹으면서 밥그릇이 더러우면 씻을 줄은 아는데 내 안에 육의 속성이 가득하고 죄의 속성이 가득한데 그것을 버릴 줄 모른다는 거예요. 누가 말 한마디에 서운하고 누가 말 한마디에 혈기내고 조금만 내가 어떤 게 손상을 입으면 내용증명서 보내고 이런 것들이 다 뭐냐는 거예요. 미국에는 이미 통과됐지만 동성연애부터 시작해가지고 죄가 죄인지를 모르는 그런 시대예요. 요즘 청소년들 죄라는 거, 죄라는 의식조차도 못하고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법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 뭐합니까? 지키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 참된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하나님이 허락해 주었는데 그 말씀 속에는 안 들어갈래요. 왜 안 들어갈래요? 그 말씀에 들어가려면 아픔과 고통과 쓰라림이 있어야 돼요. 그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십자가는 지지 않고 편하게 그 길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가기 위해서는 내 갖고 있는 그런 자아와 육의 속성들을 처리해야 합니다. 반드시 이것이 처리돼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요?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허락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찾지를 않냐는 거예요.